그라! 여러분 반갑습니다. 세 글자입니다. 자, 오늘 콘텐츠는 아마 이전 영상을 보신 분들 아실 겁니다. 떼돈을 벌게 생겼다고 영상을 하나 올렸었죠. 바로 오늘이 그날입니다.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그 펫들을 싹 한번 처분을 해보려고 합니다. 바로 요 펫들이죠. 자, 이걸 이제 어떻게 파는지는 확인을 해봤는데 이 펫을 디라베 펫에다가 모루를 떠주는 겁니다. 루나 일루전 비싼 3,900원짜리 이용해서. 근데 하나 다른 게 있어요. 훈장 모루는 모루 할 훈장이 재료가 남아있잖아요. 근데 얘는 소멸을 해버려요. 그러니까 한 번만 딱 일회용으로 쓸 수 있는 겁니다. 근데 문제는 얘를 팔기 위해서는 디라벨이 있어야 돼요. 무조건 디라벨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 원더베리를 까야 되는 거야. 그래서 얘를 같이 까주면서 돈을 벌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주문 제작입니다. 무조건. 이게 이제 그렇게 생각하셔야 돼요. 디라벨은 여러분 한 뭐 2억에서 5억 정도밖에 안 해. 근데 얘네를 모루를 떠서 팔면은 결국만 2, 30억이다? 그럼 손해를 좀 덜 할 수 있는 거죠, 구조가. 근데 거기서 만약에 자석 펫이 뜨면은 더 이득을 볼 수 있는 상황이야. 까만 흑인 여자 펫이요? 아, 이거 뿌띠 네로요. 네로는 얼마인가요? 제가 뿌띠 네로 말씀하시는 건가요? 아, 이분 근데 님 컨셉이 좀 아닌데? 기다려보세요. 좀 오래된 아이템들은 사실 보기가 힘들어갖고요. 이게 시세 정하기 힘들다니까? 매물이 있어야 이게 판매를 하는데. 칩슨이 구매 의향은 있으신 거예요? 돈 30억밖에 못 살 것 같아요. 아, 30억. 심침님 혹시 30억에 구매하실래요? 아니면 사다리 타서 20억, 25억, 30억 어떠십니까? 첫 구매자니까 한번 이벤트성으로. 썸침님 먼저! 자, 첫 구매자 갑니다. 따라다라단딴 따라다라단딴. 와, 20억! <laughs> 와, 축하드립니다. 자, 일단은 이제 뽑아야 됩니다, 여러분. 일단 11개짜리 가보자. 아, 이게 떠야 되는데 제발. 스라벨. 오, 나이스! 슈발! 와, 다행이다, 떴다. <laughs> 아, 됐다, 됐어, 됐어, 됐어. 오케이. 재료를 넣습니다. 치장이 깜빡깜빡거리면은 루나 크리스탈 키거든? 그게 펫 장비야, 자석 펫 장비. 그러면 안 돼, 제발. 그냥? 와, 이러면은 바로 시작이 대박이 났죠, 여러분! <laughs> 와! 이렇게 돈을 버는 거야. 팔렸다. 예, 팔렸어요. 20개짜리죠? 아, 제발. 떠야 된다. 그렇지! 떴어요! 그렇지, 또 떴어요! 그렇지, 세 마리!
이 정도 됐어. 충분해. 야, 20개에 3마리면 개꿀이야. 짠! D 좋아! 됐어. 이제 드릴 수 있어요. 자석펫 잘 쓰세요. 감사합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두 번 손님이 우리 금고님이시죠? 그러면 아까 전 거래금은 20, 25, 30이었잖아. 그럼 깔끔하게 이 두 마리를 40, 45, 50 어떠십니까? 들어가자! <laughs> 싸게 드리는 거야. 예. 따라다라단딴 따라다라단딴. 아, 45개도 중간 금액 40억으로 축하드립니다. 아, 왜 이득을 못 보지? 50 한번 들어가야 되는데. S 아기사자. 아, 디라마 윈터디어 나쁘지 않아요. 그리고 양이 아까미 한 사야겠다. 이러면은 20억? 아, 오케이. 이거 돈 벌리는 게 맞나요? 지금 조진 것 같은데요? 빛이 생기고 있으면 이게 이러면은 조금 애매모호한 상황이 되는 거거든? 내가 너무 싸게 팔면 안 되나? <laughs> 이거 무료 봉사인가? 됐어. 일단 두 마리 나왔어. 감사합니다. 잘 쓰세요. <laughs> 아니, 돈을 씨발 벌 <laughs> 지금 여태까지 나 3억 벌었어. <laughs> 아니, 이게 맞아? 아, 나 너무 지금 무지성으로 싸게 준다고 지금. 아, 이거 좀 아닌 것 같은데? 아, 에반이요? 야, 이제는 죄송하지만 저도 좀 돈 좀 받고 팔게요. 알겠죠? 40, 45, 50 하다리 가겠습니다. 이게 정상적인 거지? <laughs> 오, 감사합니다. 오, 원더베리까지 지원을. 오, 11개를 보냈어. 이분 뭐야? 와, 이거는 아니야. 두나님 너무 감사합니다. 여기서 깎아드리지 못할 거 죄송해요. 저도 이제부터는 장사를 해야 되기 때문에. 아, 이제 안 돼, 안 돼. <laughs> 와, 50억이 걸리셨어. 아니, 겁나 웃긴 게 뭔지 알아? 아무것도 안 해주신 분들은 싸게 사갔는데 아낌없이 주는 분한테는 어떻게든 더 받으려고 해. <laughs> 개새끼지 이게 내가. 35개 드릴게요. 뛰어! 제발! 여기서 떠야 돼. 아, 제발! 어! 없었던 일로 해야 될 것 같은데요? 여기서 나와야 되거든요, 지금 일단. 3개 나있다! 그냥 여기서 하나에 자석에 떠버려야 돼, 그냥. 잠깐만. <laughs> 이러면 잠깐만요. 자, 10억 더. <laughs> 아니, 이게 맞냐? 아니, 아, 나 미치겠네, 진짜.
아니, 이 사장님 도대체 PC방 알바생들 월급은 어떻게 주고 계신 거죠?
나도 미칠 것 같아, 여러분.
이거 왜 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어요. 아, 슬프지 않아요. <laughs> 아, 금고는 이거 5억 더 챙겨주시네. 야, 싸게 사간 분들이 지원금이라고 돈을 줘. 이게 맞아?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정말 죄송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아우, 감사합니다. 불쌍해서 다들 지원해 주셔, 이제 여러분. 구걸에서 버는 게 더 빠르게 날 것 같은데요. 안 돼. 벌 수 있어. 글자 이득 볼 들이 왜 돈을 쓰고 가니? 이 돈 왠지 못 받을 것 같아요. 닉네임 보고 이 돈 받으라니까 나라 팔아먹은 돈 같아서 안 될 것 같아. <laughs> 아니, 못 받을 것 같아. 감사해요. 그래도 구매해주셔서. 여러분, 콘텐츠 바꾸겠습니다. 떼돈 버는 게 목적이 아닙니다. 분양하는 게 목적입니다. 희귀 펫, 구하지 못하는 펫들 분양이 목적인 것 같습니다. 양 3마리 105억? 야, 이거 VIP다 이거. 가자. 양 3마리. 아, 근데 이거 잘 떠야 돼 이거. 여기서도 이득 못 보면 이제 끝나. 제발. 짠! 안 돼! 자, 한 마리 더 뽑아야 됩니다. 여기서 이제 여기서 갈려요. 위습의 원더베리에서 이게 안 나온다. 그러면 나는 조지는 거예요. 한 마리가 나와야 돼! 안 돼!
돈 버는 방송 맞나요?
아, 이것만큼 손 안 댈라 했는데. 아저씨, 가자. 오, 떴다. 오, 두 개 떴어. 디바. 그러면은 얘랑 얘랑 부셔주세요. 가자. S 아기 사자. 가. 루나 크리스탈 키만 안 뜨면 돼. 청산하자. 가자! 제발! 아나 디야. 그래도 드디어 드릴 수 있어. 주문하신 양 나왔습니다. 자, 그럼 정산해볼까요? 지금 총 몇 마리 팔았냐면은 하나, 둘, 셋, 넷, 7마리. 35억 시작을 했고 캐시 11만 7천원 시작을 했죠. 그 400억이 벌렸어야 됩니다. 이건 총수익이야. 순수익은 더 쌀 거예요. 원더베리 계속 사고 또 이렇게 까고 했으니까 순수익은 아마 더 적어. 나온 돈, 남은 돈이 2억 3,600 남았어요. 씨발, 이거 맞는 겁니까? 2억 3,600이 남았으면 이거는
펫 모루 산 사람 사서 이득, 김창섭 팔아서 이득, 글자는?
나 하나 희생으로 모두가 이득을 받잖아. 한잔해. 씨발! 떼돈 벌긴 뭘 떼돈을 벌어, 씨! 첫날에 그냥 손해봤다 생각하고요. 방식을 알았으니까 다음을 기약해 보겠습니다.